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다시 아침 묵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친구들? 네, 선생님이 이렇게 허리가 아파서 그냥 누워있어서 못했어요. 하지만 다시 이제 우리 아침 묵상을 시작하면서 우리 한 주간 시작해볼까 봐요. 먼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아침 묵상을 합니다. 다시 시작되는 이 말씀, 이 묵상 가운데 하나님 더욱 기름 부어주시옵시고 말씀을 더욱더 깨달아 알아가며 하나님 더 사랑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10월 31일 오늘은 월요일이죠. 제목, 재앙이 멈췄어요. 사무엘하 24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 전에 있는 내용들을 친구들이 이게 묵상을 했다면은 알 수도 있겠는데 대충 이 내용을 하자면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어요. 인구조사라고 했는데 말이 인구조사지 이게 사실 다윗의 능력을 돌아보는 거죠. 이게 뭐냐면은 아, 나 이만큼 있구나. 나의 우리 나라의 인구들이 이 정도 되는구나. 그건 나의 사실 그 나라의 왕은요. 나라의 왕은 어디서 이렇게 힘이 있냐? 국민에게서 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국민이 10명의 왕이 높을까요? 아니면은 1000명의 왕이 더 높을까요? 당연히 1000명의 왕이 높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훨씬 크단 말이에요. 인구가 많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더 크고 힘이 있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시대는 또 달라서 뭐 각 나라마다 어디가 더 강하냐 뭐 높냐 이런 걸로 또 따지기도 좀 어렵긴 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아무튼 국민이 많으면은 그 왕의 힘도 크다고 이렇게 여겼기 때문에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 인구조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던가. 왜냐면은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다 주셨는데 다윗이 자기가 한 것들을 돌아보면서 했어요. 그 요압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요압도 하지 말라고 말렸어. 근데도 그냥 계속 하라는 거야. 결국 해서 하나님께서 노해서 이렇게 재앙을 내리는데 이 세 가지 재앙 중에 전염병이 4일간 이렇게 이스라엘 전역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정말 그랬을 때 이제 여기 아라우나가 나오는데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 그랬어요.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이게 성경에서 이게 되게 자주 나오는 이 장면인데 아무튼 여기 위에 여호와의 사자가 여기서 멈췄어요. 이게 전염병을 내리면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죽였던 재앙의 천사.
영어로는 The Death Angel, 죽음의 천사라고도 나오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면 죽음의 사자가, 죽음의 천사가 여기에 있었는데 그 위에 있으니까 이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거기 가서 제단을 쌓으세요. 이렇게 해서 제단을 쌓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자, 한번 볼까요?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어디든지 마음에 드시는 곳에서 제물을 바치십시오. 온전한 번제를 드릴 소도 여기에 몇 마리 있습니다. 또 땔감으로 쓸 타작판과 소의 멍에도 있습니다. 왕이시여, 아라우나가 이 모든 것을 왕께 드립니다. 아라우나가 또 말했습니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의 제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안 돼요. 돈을 주고 이 땅을 사겠소. 내 하나님 여호와께 거저 얻은 것으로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드릴 수는 없소. 그리하여 다윗은 타작마당과 소를 은 50세겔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온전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나라를 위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내렸던 재앙을 멈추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돈을 주고 사는 거래하는 장면이 있고, 그 다음에 제단에서 이제 제사를 드린 거죠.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고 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 친구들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어디든지 마음에 드시는 곳에서 제물을 바치십시오. 온전한 번제를 드릴 소도 여기에 몇 마리 있습니다. 제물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또 땔감으로 쓸 타작판과 소의 멍에도 있습니다. 왕이시여, 아라우나가 이 모든 것을 왕께 드립니다. 다 드린대요. 와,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공짜로 준다는 일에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쵸? 와우, 너무 좋죠. 왕도 공짜를 좋아할 거예요, 분명히. 아라우나가 또 말했습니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의 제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렇게 돼. 립 서비스. 아주 말도 아주 이쁘게 잘해요. 그냥 이게 제물만 준 게 아니라 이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길 저도 원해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안 돼. 돈을 주고 이 땅을 사겠소. 내 하나님 여호와께 거저 얻은 것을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드릴 수는 없어. 거저 얻은 건 바로 이거 공짜로 드리는 거. 이걸로 하나님께 이렇게 드릴 수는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하여 다윗은 타작마당과 소를 은 50세겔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온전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번제와 화목제, 우리 친구들 기억나시나요? 번제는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났을 때 이런 제사를 드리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 깨어진 관계를 다시 화목하게. 속죄제를 안 드렸어요. 그죠? 속죄제는 우리가 죄를 드렸어. 항상 이게 드리는 제사였는데 이때는 속죄제를 안 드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걸로 봤을 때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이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화목제를 함으로써 다시 이렇게 그 관계를 이어지게 하도록 이렇게 제사를 두 개를 드렸어요. 그렇구나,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자 여호와께서 나라를 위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 내렸던 재앙을 멈추셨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 말씀 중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좀 더 깊게 봐야 되냐? 자, 바로 이거입니다. 24절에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안 돼요. 돈을 주고 이 땅을 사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거저한 것으로 드려드린 제사인 번제를 드릴 수는 없소. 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제사가 아니에요. 바로 순종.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사가 아니라 순종인데 이 순종 안에 바로 마음이 들어있어요. 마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애초에 우리가 레위기에서 이게 제사를 드리는 방법, 레위기에서 제사 드리는 방법. 그 중에 첫 번째 번제에 대해서는 먼저 가축 중에서 흠없는 것을 가져오기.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소를 갖고 와야 돼요. 근데 여기서 뭐예요? 흠없는 것을 가져와야 돼요. 근데 이 또한 그 앞에 또 가축이에요. 이 가축은 뭐냐면 가축이라는 뜻이 바로 집에서 기른 것. 사실 이거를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집에서 기르든 내가 열심히 뭐 밥도 주고 뭐도 주고 하면서 이게 사랑으로 길었던, 어떻게 보면은 내가 아끼는 그 소, 그것 중에서도 흠없는 것을 가져와야 돼요. 이 마음을 가져와야 된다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 아무거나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거나가 아니라 바로 내 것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가축이 바로 집에서 기른 것이요. 바로 내 거란 거예요. 내 것. 그러니까 결국 이 첫 번째 안에 이 레위기 제사 드린 방법, 이 첫 번째 안에서 하나님이 뭐를 알려주고자 하시냐면 바로 내 것을 드려야 한다. 그쵸? 내 것을 드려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아라우나가 다윗한테 잘했어요. 왕이 이 모든 것을 왕께 드려요. 그래요? 그럼 어찌됐건 공짜로 받아도 내 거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여기 보면 거저 얻은 것, 거저 얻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내가 아무 열심으로 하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것은 안 된다. 왜냐? 예전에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요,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사라, 부인 사라의 그 무덤, 사라의 무덤을 그 막벨라 굴이거든요. 막벨라 굴. 막벨라 굴을 돈 주고 샀어요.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막벨라 굴을 소유하고 있던 그 사람한테 갔는데 걔네들도 아브라함한테 은혜를 받았으니까 아이 마음대로 쓰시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걸 돈 주고 샀다는 거예요. 왜냐? 그것이 이제 대대로 이제 그 자손들에게도 기억이 되고 이것이 그냥 내가 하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귀하다는 것을 또한 이게 마음으로 표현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라를 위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내렸던 재앙을 멈추셨다는 게 뭐냐면은 바로 다윗의 마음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냐? 공짜로 예배드리는 거. 우리가 헌금을 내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서 마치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만약 이걸 가지고 설교하면은 마치 성도님들한테 막 돈 내라, 뭐 친구들한테 야, 너 교회 나오면은 그냥 나오지 말고 헌금 많이 해야 돼, 이렇게 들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예배 드릴 때 이 헌금이라는 게 뭐냐면은 내 것, 내가 가진 것의 일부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의 일부를 드려야 되는데 내가 갖고 있지도 않은 거, 엄마한테 엄마 나 헌금해야 되니까 1,000원만, 그건 헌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단 말이에요. 내 것 중에서 일부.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일을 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돈을 벌어서 우리가 돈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커서 우리가 일을 해서 만약에 돈을 벌게 된다면 내 소유가 되잖아요. 내 거가 된단 말이에요. 내 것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정말 내가 아끼던 것을 드렸을 때 그것이 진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난 지금 예배를 드릴 수 없냐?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이 마음을 원하신다고요. 여러분 돈이 없어. 그러면 마음을 드리라고요. 찬양을 할 때도 마음을 다해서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뛰면서 찬양하는데 가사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아무런 마음 없이 그냥 막 그냥 뛰면서 신나서 막 하는 거는 그건 찬양이 아닌 거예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성경은 결국 계속해서 이 레위기에서도 뭐 제사 드리는 방법 여러 가지 배웠지만 그 모든 것이 이 마음을 원했던 거예요. 왜 다윗이 이 인구조사 있잖아요. 인구조사가 왜 죄냐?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마음을 아셨던 거예요. 이 다윗의 마음이 교만해진 거예요. 교만. 이걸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이 인구조사가 사실 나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라고 했던 적도 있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번에는 이 다윗이 이 인구조사가 자기의 마음이 교만해서 내 실력이 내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까 이러면서 했던 거예요. 심지어 막 부하들이 요압도 그 부하들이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빨리 하라고 이렇게 시켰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다윗이 그래도 이 재앙이 멈췄어요. 왜냐? 돌이켰기 때문에. 돌이킴. 이게 바로 회개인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인구조사하면서 뭐 우리의 실력이나 능력을 막 나타내면서 교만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렇게 기회 주셨을 때 이걸 돌이켜야 돼요. 회개해서 돌이켜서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시고 용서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거를 정말 믿고 우리 친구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죄를 짓고 있고 교만해졌는지를 다시 살펴봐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재앙이 멈췄습니다. 다윗의 그 교만한 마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돌이켰습니다. 우리 친구들, 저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돌이키기 원합니다. 돌이켜서 주님 앞에 다시 가기 원합니다. 주님, 온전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말씀이 너무 길었어요, 친구들. 자, 성경 퀴즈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 자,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드린 제사의 종류는 뭘까요? 자, 이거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모모제와 모모제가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자, 밑에 살짝 이렇게 싹 보면은 싹 있습니다. 아우, 있으니까 잘 보고 맞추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샬롬!